저거 잘못하면 잘릴 수도 있겠다. 야야야야야야. 토끼. 토끼 고기! 제발! 나왔다.
구미호야? 완전 구미호 같은데?
토끼 고기 나왔다.
아, 그래.
얘들아 다 비켜주겠니? 난 토끼를 위해서야. 너네들 목숨 살려줄 테니까 다 비켜. 당장.
어, 네가 여기였네.
야! 죽어 좀! 아니, 토끼 왜 이렇게 눈치가 많아?
야, 우리 여기였지? 응?
기다려,
길은 안 잊어버렸어, 여기.
나에게 말을 하지 마.
아, 여기 맞네.
토끼! 고기! 왜 고기가 없어?
몇 개 해? 몇 개 해?
어?
둘.
아, 돌? 많이. 토끼, 너 잘 만났다. 이 검은 토끼야! 나이스.
아, 이거 조각돌이구나. 내 돌이지.
비켜는! 제발. 이무개씨. 여기 하나 해주자. 마지막은 치킨! 제발 치킨아. 치킨! 아, 나이스. 아주 치킨이. 아, 나 손이야. 아우, 진짜. 그러면 침대를 만들까?
그러면,
자. 아, 집을 먼저 만들어야지?
뭘 만들어서 도깨미?
뭔 소리야?
아, 캐왔는데 뭘 만들어?
그냥, 난, 아니, 많이 캐. 그냥 계속 캐. 캐면 돼.
아, 이거를 부시고. 용암이 나오면 어떡하지?
파이팅. 나무가 자랐다. 나이스. 자랐어, 드디어 나무가.
어디서?
식량도 충분해. 끝났다. 자, 이제 씨가 나오기를. 씨앗, 씨앗.
안 나왔니? 아니, 나왔다. 나이스. 쇼쇼쇼쇼. 야, 됐다! 이 정도면 집 지을 수 있으려나? 여기다가 내가 집 지을게.
오케이.
아니, 벌써 집을 짓고 있었다니. 아, 쉬우니까 생존율이 많을 것 같아. 작게 지어도. 넌 나가, 이 소야.
여기.
하나, 둘.
오케이. 아, 나무.
돼지 나가.
응?
아니, 돼지.
일단,
여기를 캐보자.
해야지. 돌 채웠는데, 돌로 만들어, 돌로? 왜 돌로 채워놨어?
돌? 필요하니까.
어떨 때 필요해?
돌 다음이 철이야.
야, TP.
아, 오케이.
어우, <laughs> 너무 내 거인다.
그치.
어. 야, 돌 채웠어.
어, 나 줘.
기다려. 자? 그래.
헐. 많이도 캐왔다.
어우, 야. 다음에 뭐 해?
그 다음에
아, 양이라도 사자. 문이 필요. 아니, 침대가 필요.
이걸로
어우, 너무 내 거요.
크크.
양타.
언니, 그 다음에 나무를 캐야 돼.
왜?
언니, 나무 캔 거 있어?
6개나 있어.
아이고.
너무 내 거야. <laughs>
많이 캐왔네.
양 또 어디 갔어?
살인마야. 서바이벌로 이렇게 쉽게 건축을 할 수 있다니. 자.
너무 내 꿈이.
냐냐냐냐냐냐.
잠깐만, 여기다가 뭐 좀 설치하고. 얘한테 어떻게 만들어?
언니, 문이 필요해.
응?
어. 언니, 거기 밖에서 유리 좀 찾아줘, 유리.
유리는 왜
모래. 알지?
모래야?
어, 유리가 모래야.
어, 여기서 된다. 응.
나가!
<laughs>
돌이 부족해.
응?
돌이 부족하다고.
그래.
어.
알아서 다시 채울게. 기다려.
어휴, 열일하네. 아니야, 언니, 내가 할게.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
아!
왜?
이게 뭐지? 언니? 나 살려줘. 어, 됐다.
내 걸려서 떨어졌네.
아, 내 걸려서가 아니야.
응.
자.
나를.
야.
모래 너한테 주면 되지.
어.
아이, 내 걸려.
아, 아, 아.
야, 여기 있다. 야.
고마워.
응. 나무 캐러 갔다 올게.
어,
너 아까 나무 필요하다며.
어.
돌도 필요하고.
아니, 돌 필요 없어.
어우, 너무 내 걸린다.
그치. 어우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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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
아, 저기 있구나.
아, 돌 떨어졌다. 야,
갔다 올게.
나무 캐러 갔다 와.
너 나무 필요하다며.
아이, 몇 번이나 말해, 그거.
<laughs>
야. 자, 이렇게 해서 화로도 완성. 야핫. 나가시오, 다들.
이거 정보를 어떻게 말해주냐?
그냥.
그냥?
여기 들어온 애들 다 죽는다. 난 경고했다.
아, 나갔어.
5초 안에 나가라. 끝났다.
요즘 좀 해봐.
죽여.
해놔봐. 언니 나갔다 올게. 어,
나갔다 와. 나.
유지품. 응? 유지품 해놓으라고.
소지품 유지?
어,
해놨어. 이미 해놨어.
어. 안 그러면 없어져서. 응. 기다려봐.
침대 2개 만들었고. 자, 그 다음에 이거 침대를 설치할게요, 여러분. 비켜! 제발. 됐다.
음.
비켜! 너네들. 다 비켜. 유리.
많이 태워, 나무?
나가, 나가, 다들. 아, 집은 완성됐는데 동물이 너무 많아. 다음 화에.